안녕하십니까. 뜨지 못한 배우가 전하는 화장장 이야기. 오늘은 성남시 영생관리사업소, 즉 성남화장장이죠. 예, 성남화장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 새벽입니다. 예, 지금 장례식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장례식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장례식장 도착은 발인 한 시간 전에 도착이 원칙이기 때문에 한 시간 전에 도착해서 이렇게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상주분들과 가족분들은 마지막 발인제를 지내고, 예, 시간 맞춰서 발인을 하겠죠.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성남시 영생관리사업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도착 순서대로 화장 운구를 모시게 되겠습니다. 예, 정면으로 가셔서 좌측으로 들어가시면 접수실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접수실 가볼게요. 중앙에는 여기서 운구 발인, 카트가 나오면 여기서 운구 발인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좌측에 접수실입니다. 아직 오픈을 안 했나 보네요. 좌측에 접수실이고 여기서 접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정면에 저렇게 카트가 대기하면 카트가 대기하면 이렇게 운구를 해서 자, 이렇게 카트를 따라가시고 들어가시면 카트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가실 거고, 가족들은 유족 대기실로 올라가실 겁니다. 관망실하고 유족 대기실 이 층으로 올라가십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좌측에 관망실이 있어요. 왼쪽 끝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오 번까지 관망실이 있습니다. 자, 관망실에서 이렇게, 자, 관망실은 들어오시면 앞에 검은 커튼이 있죠? 이 검은 커튼이 올라가면 고인분께서 화로에 들어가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확인하시고, 그럼 커튼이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모니터에 화장 진행 상황이, 예, 영상이 뜰 겁니다. 화장 진행 상황에 대한 영상이 뜨고, 이렇게 가족분들은 여기서 대기하시다가 끝날 때까지 대기하십니다. 특별히 휴게소가 없어요. 이 층 우측 끝으로 가시면 이 층에 휴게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예, 인터넷방과 매점, 커피숍이 있고, 이렇게 대기하시고 쉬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화장 후에 모니터에 냉각 중이라 뜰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바로 수거를, 함을 드리면 바로 수거를 해서 함을 다시 줄 거예요. 그럼 함을 받아서 우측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저 우측 끝에서 오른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우측으로 오면 여기 보시면 유족 출구라고 써있죠? 유족 출구 쪽으로 나가시면, 나가서 왼쪽으로 <clears throat> 나가서 직진해서 내려가시면, 이쪽으로 직진해서 내려가시면 버스 아니면 자가용으로 제이, 이 앞으로 직진해서 내려가셔서 제이 차 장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오른쪽으로 하면 유택동산, 여러가지 이유로 유택으로 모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 계단을 올라가셔서 우측으로 가시면 유택동산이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라오시면, 예, 제일 추모관이 제실이 있어요. 여기서 제사를 모시게 됩니다. 모시고 그쪽으로 가면 여기는 유택동산입니다 라고 써있죠. 예, 이쪽으로 가시면 유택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유택으로 올라가셔서 여기서 여기다 올려놓으시고 간단히 예의를 표하시고 뚜껑을 열고 예, 처리를 하시고 다시 닫으시고 가볍게 예의를 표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유택에 <clears throat> 모신 분들이 예, 많이 갖다 놓으셨죠. 그리고 다시 돌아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뜨지 못한 배우가 전하는 화장장 이야기. 오늘은 성남시 영생관리사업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유족들 있는 곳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 많은 자료를 남기질 못하겠습니다. 예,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뜨지 못한 배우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